안녕하십니까. 주식회사 ES기술연구소 그리고 ES식품원료의 민상대입니다. 어느새 주식회사 ES기술연구소와 식품원료의 모태가 된 ES를 설립한 지 10년째가 되었습니다. 지난 10년 고객사와 고객님들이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의 ES는 없었을 것 같습니다. 처음에 아주 작은 시작부터 함께 오신 고객님들과 함께 성장해 주신 고객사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. 이 채널을 통해서 앞으로는 더더욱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와 사용법, 서비스에 대한 안내를 하고 ES와 그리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고객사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ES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많은 도움 그리고 질문 이 채널을 통해서 함께 찾아나가는, 답을 찾아나가는 그런 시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10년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주식회사 ES기술연구소 대표이사 민상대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